조금 늦었다라는 생각 때문에 바꾸기를 좀 꺼려하고 안정적인 거를 또 포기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배우고 노력하면은 충분히 따라잡고 먼저 시작한 사람들도 따라잡을 수 있다고 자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마음가짐으로 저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랩이라는 회사에서 미래기술연구소에서 전자제어팀 소속으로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일단 전자제어팀 소속에서 이제 회사에서 개발하는 장비를 기본적인 프로그래밍과 이제 장비 테스트 같은 것을 이제 주로 업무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배운 과정은 이제 충북대학교 공동훈련센터라는 곳에서 이제 IoT 기반 소프트웨어 양성자 과정을 4개월 동안 수료했습니다. 제가 일단 대학교는 일단 전공은 메카트로닉스 공학을 전공을 했고요. 서울에 있는 그 이랜드 계열의 의류 매장에서 이제 현장 관리자로 2년 동안 일하다가 다시 원래의 그 대학교 전공을 살리고 싶어서 회사를 관두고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지금 뭐 4차 산업혁명이다 해가지고 많이들 얘기 나오고 뉴스도 많이 나오고 시끄럽잖아요. 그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IoT라고 하면은 이제 Internet of Things라고 해가지고 모든 장비들이 서로 통신을 하면서 인터넷으로 연결된 환경을 말하는데, 네, 그러한 과정들을 이제 프로그래밍 하는 것과 연관시켜서 배우는 과정입니다. 네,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이제 자동화 장비를 개발하는 거다 보니까 교육 과정에서 이제 사용했던 센서들도 직접 현장에서 지금 많이 사용하고 또 활용하고 있어서 도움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교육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배웠던 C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지금 이쪽 회사에서도 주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계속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못 바꾸는 거는 이제 본인이 조금 늦었다라는 생각 때문에 바꾸기를 좀 꺼려하고 안정적인 거를 또 포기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힘들어서 못 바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처음에 바꾸면서 마음가짐을 먹을 때 그 남들보다 조금 늦더라도 이제 똑바로 내 길을 다시 가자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그만큼 늦게 시작한 만큼 더 빨리 성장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배우고 노력하면은 충분히 따라잡고 먼저 시작한 사람들도 따라잡을 수 있다고 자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마음가짐으로 저는 다시 시작했습니다.